자, 차량이 이제 급출발했는데 이제 이씨유가 이씨유가 급출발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센서를 쓰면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 같은 경우는 그거지. 전자제어 현가장치에서 뭘 제어하기 위해서 anti-skirt, anti-skirt 제어를 하기 위해서 입력받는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운전자 가속 의자를 알아야 되니까 티피에스 신호 들어와야 되죠. 그리고 현재 차량이 속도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증대가 될 거니까 차량의 속도 센서, 차속 센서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 십 번입니다. 자, 교류 발전기 스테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어, 거리가 먼 것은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음, 교류 발전기 감는 방법에 따라서 크게 <laughs> 파권, 중권. 자, 이거는 진짜 전문적인 어, 전기 전자에 관련된 얘기인데 일단은 뭐 알아는 놓읍시다. 자, 파권과 중권으로 나눌 수 있는데 파권은 뭐 wave welding이라고 해서요. 어, 마디와 마디를 연결을 할 때 물결 무늬처럼 바깥으로 내보내서 이렇게 내보내서 어, 결선을 하는 방식을 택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파권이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중권은 중권은 이제 뭐 랩 웨, 어, 똑같은 방식으로 뭐 winding은 똑같이 쓰고 랩 winding이라고 써서요. 양쪽을 요렇게 모아서 어, 결선하는 방식을 예, 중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선하는 방식이 이렇게 파권과 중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둡시다. 자, 그 다음에 스테이터 코일은 Y 결선 혹은 또 델타 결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고요. 그리고 스테이터 코일은 결선된 구리선을 철심의 홈에 끼워 넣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저희가 기본서에 나와 있는 내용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어, 페이지를 백구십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자, 충전장치에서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지금 산상의 코일 위치라고 해서 어, 구리선이 뭐야? 그 스테이터 코일이죠. 바깥에 있는 스테이터 코일이 철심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끼워져서 결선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결선하는 방식에는 크게 이제 파권과 중권으로 나뉜다. 이거를 하나의 내용으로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번 선지도 맞는 내용이에요. 자, 이런 거 저런 걸 다 모른다 손 치더라도 사 번 선지에 스테이터 철심은 어, 철심은 교류를 직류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한다. 지가 무슨 수로요? 철심 제가 어떻게 교류를 직류로 바꿔요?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건 누가 다 하는 건데 다이오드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 사 번 선지가 답이라는 거는 알고 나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선지에 대한 내용도 한번 챙겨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